자, 무리함수 봅시다. 우리 좀 전에 유리함수 했지? 이번엔 무리함수. 유리함수는 y는 fx에서 fx가 유리식이었잖아. 그럼 무리함수는 y는 fx에서 fx가 뭐겠어?
무리수.
무리식! 그치? 우리 지금 식에 대해서 보면 무리식이겠지. 그래서 일단 무리식이 뭔지부터 볼 건데 얘도 무리수랑 거의 비슷해. 무리수가 뭐였어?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
맞아. 분수로 나타낼 수 없는 수였고 우리 대표적으로 뭐 했지?
파이.
이도 있지만 그치, 루트도 있었지. 루트로 볼 거야 이번엔. 무리식은 근호 안에 문자가 포함된 식 중에서 유리식으로 나타낼 수 없는 식을 무리식이라고 하고요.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려면 근호 안의 식의 값이 양수 또는 0이 돼야 되지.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근호 안이 0보다 작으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걔는 허수되니까. 그지? 실수가 되려면 식의 값이 양수 또는 0이 돼야 되니까 무리식을 계산할 때는 무조건 근호 안의 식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분모가 0이 아니어야 돼. 이 조건이 무조건 붙어야 돼. 알겠지? 그래서 이게 되는 문자의 값의 범위에서만 생각을 해주면 되고, 자, 무리함수로 넘어가기 전에 제곱근의 성질을 잠깐 보자. 무리식이 제곱근이니까 루트 a의 제곱은 a죠. 여기서 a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루트 a 제곱, 자, 여기 제곱이 있으면 어떻게 돼? 절대값 a가 되겠지. 그지? 여기 제곱은 뭐야? 얘가 마이너스여도 어차피 제곱이 되지만 얘는 a가 음수야. 그럼 어떻게? 양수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절대값 a가 되겠죠. 조건이 따로 안 붙었잖아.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그리고 a가 양수, b가 양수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b가 되는 거고 루트 a분의 루트 b는 루트 a분의 b로 다 합쳐줄 수 있죠. 자, 그 다음 분모의 유리화까지 했었어. 유리화도 했었지 우리. 루트 a분의 b는 루트 a, 분모 분자의 루트 a 곱해주면 어떻게 돼? a분의 b 루트 a가 됐었고 루트 a 플러스 루트 b분의 c는 뭐 이용해서 유리화해줘? 곱셈 공식 중에 합차 공식 이용하면 유리화가 되죠. 그래서 분모 분자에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 곱해주면 a분의 b, a 마이너스 b분의 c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됐었지. 자, 그래서 문제를 한번 볼까? 다음 식의 분모를 유리화하시오라고 했네. 자, 루트 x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 분의 1이야. 저거 지금 무리식이지. 분모가. 분모 유리식으로 바꿔주려면 분모와 분자에 몇을 곱해줘야겠어? 얘도 제곱해서 없어져야 되고 얘도 제곱해서 근호가 없어져야 되잖아. 그러니까 뭐 해줘야 돼? 큰 덩어리로 a-b라고 두고 a 플러스 b를 곱해줘야 되지 않아? 그래야 제곱 제곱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돼? 루트 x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 분의 아이. 자, 요거를 곱해줘야겠지, 분모에. 그지? 분모에 이렇게 곱해줬어. 그럼 분자에도 똑같이 루트 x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을 곱해준다는 소리네. 맞아요? 자, 그래서 계산해보면 어떻게 되지? 분모는 뭐가 돼? 얘 제곱 합차니까 마이너스 얘 제곱이 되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될 거고. 맞아요? 분자는 곱하기 1이니까 그대로 루트 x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이라고 되겠지? 자, 그러면 분모 계산하면 뭐 나와? 1. 그러니까 결국 얘 계산을 했을 때 식은 루트 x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이 되겠지. 이게 유리화 해주는 과정이야. 자, 두 번째도 볼까? 이번엔 루트 x 플러스 9 플러스 3분의 1이 나왔어. 그럼 분모 분자에 뭘 곱해주면 될까, 얘는? 분모에 뭘 곱해줘야 쟤가 유리수가 돼? 루트가 없어져? 뭘 곱해줘야 돼? 똑같아. 얘는 이번에 합으로 나왔지. 그러니까 둘을 뭐 해준 거?
합차.
그치? 빼준 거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루트 x 플러스 9 마이너스 3 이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루트 x 플러스 9 마이너스 3이 되겠지. 맞아요. 자, 그러면 얘를 계산해볼까? 분모는 뭐가 되겠어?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돼? x 플러스 9 마이너스 3의 제곱인 9가 되는 거야. 그지? 그리고 분자는 똑같이 루트 x 플러스 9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러니까 계산했을 때 없어지니까 뭐만 남아? x분의 루트 x 플러스 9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무리식 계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그러니까 우리 뭐 했어? 저기 분모 유리화할 때 똑같은 방법으로 했잖아. 그냥 똑같이 하면 돼. 식이어도. 알았지? 자, 그래서 무리함수로 들어갈 건데 사실 유리함수는 우리가 중1 때 반비례식을 비슷한 걸 했었는데 무리함수 완전 처음 나오는 거거든. 잘 봐. 무리함수는 y는 fx에서 fx가 x에 대한 무리식일 때 이 함수를 무리함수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무리함수에서 정의역이 주어지지 않았어. 그러면 우리 근호안의 식이 0보다 작으면 돼, 안 돼? 근호안의 식은 0보다 작으면 안 되죠. 실수 범위가 아니니까. 따라서 정의역이 안 주어졌을 때는 근호안의 식의 값이 0 이상이 되도록 하는 실수 전체의 집합을 정의역이라고 생각해주면 돼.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제일 기본 형태는 y는 루트 ax의 그래프거든. 자, 얘는 a가 0보다 클 때 정의역은 어떻게 되겠어? 요 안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a가 0보다 커. 그럼 x는 0 이상이기만 하면 되지.
정의역은 x bar x는 0 이상일 거고 치역도 자, 0 이상이야. 제일 작은 0 대입하면 0 나오지. 그치? 그러니까 치역도 y bar y는 0 이상이 될 거고 a가 0보다 작아. A가 0보다 작아. 그럼 요 안이 a가 음수야. x도 뭐가 돼야 돼? 0이거나 음수가 돼야지만 요 안이 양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x bar x는 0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 거고 치역은 어차피 상관없어. 왜? 우린 요 안이 무조건 플러스 돼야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치역은 어떻게 돼? y bar y는 0 이상이다가 되겠죠. 자, 그럼 치역은 항상 0 이상이야. 얘를 마이너스 만들어주고 싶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 루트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지. 왜? 루트 자체는 무조건 양수가 나와야 되잖아. 그지? 루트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는 순간 x가 0보다 클 때 정의역은 x bar x는 0 이상. 루트 안은 상관없어. 얘는 무조건 양수여야 돼. 그러니까 x는 0 이상이고 치역은 어떻게 되겠어? 여기 숫자가 크면 클수록 전체 y는 숫자가 작아지겠죠. 그지? 그러니까 x bar x는 y는 0 이하가 될 거고, y bar y는 0 이하가 될 거고, a가 0보다 작을 때 정의역은 x bar x는 0 이하, 그리고 치역은 y bar y는 0 이하가 되겠죠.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 응. 자, 그래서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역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그리시오 라고 했어. 저기 갑자기 뜬금없이 역함수가 왜 나올까? 이상하지 않아? 갑자기 무리수하는데 역함수가 왜 나올까? 자, 지금부터 저 무리함수를 역함수로 바꿔볼 거야. 바꿔보자. 뭐 해주면 된다 그랬어? 나는
X는 Y, Y는 X.
그치. X랑 Y를 냅다 바꿔주라 그랬지. 바꾸면 어떻게 돼? X는 루트 2의 Y가 된단 말이야. 지금부터 얘를 Y 는으로 고쳐볼 거야. Y 는으로 고치려면 양변을 일단 뭐부터 해줘야 될까? 제곱해야 돼. 제곱하면 x제곱은 2y가 되죠. 그지? 그러면 y는 몇이야? Y는 2분의 1 x제곱이지. 와, 우리 2분의 1x제곱은 그릴 수 있지 않아? 그지? 그릴 수 있단 말이야. 자, 2분의 1x제곱을 그려볼게. 그럼 대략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맞아? 좀 심하게 그리긴 했는데 조금만 맞춰서 그릴게. 이렇게 그리면 저기 그래프 그리기가 힘들겠다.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지? 자, 이번에 근데 우리 이거의 역함수가 얘잖아. 역함수 어떻게 그린다 그랬어?
Y는 X를 중심으로.
Y는 X를 기준으로 대칭 이동하라 그랬지? 그지? Y는 X는 어떻게 돼? 요렇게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돼. 자, 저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해서 그려볼까? 어떻게 될까? <laughs> 지금 잘 안 들어오지? 차근차근 보면 돼. 자, 어떻게 되겠어? 얘가 일단 요렇게 가지 않아? 맞지? 얘는 요렇게 갈 거란 말이야? 맞죠? 얘는 어떻게 돼? 여기서 요렇게 될 거야. 맞아? 응, 대충 그렸어. 보여? 그러니까 요렇게 됐던 그래프가 어떻게 됐어? 요렇게 됐어. 보이니? 응, 자, 됐어. 근데 중요한 거, 범위 설정. 저게 다가 아니라 우리는 범위를 진짜 잘 알아야 되거든? 자, 일단 무리함수에서 범위가 어떻게 됐어? 정의역의 범위, x의 범위 어떻게 돼야 돼? 저기서. 정의역은 어떻게 돼야 되지? x바, x가 어떻게 돼야 돼? 0 이상이 돼야 되고, 그죠? y바, y, 저기 치역의 범위는 y바 y는 0 이상이 돼야겠지. 자, 그 다음 잘 봐. 역함수 했잖아. 역함수는 x랑 y 바꿔준다 그랬잖아. 역함수에서 정의역과 치역의 범위 구할 때는 얘네들의 x랑 y를 바꿔서 구해주면 돼. 얘 같은 경우는 사실 똑같아. 0 이상, 0 이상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역함수의 정의역은 얘를 따라가는 거야. 그래서 역함수를 썼을 때 정의역이 어떻게 돼? 아, x바 x는 0 이상이구나 가 될 거고, 치역은 어떻게 되겠어? 얘를 따라가니까 y바 y는 0 이상이구나 까지 될 거야. 그럼 내가 그래프 잘못 그렸지. 왜? 나는 범위를 설정하지 않고 그렸거든. 이렇게 그리면 안 된다라는 거야. 왜 안 되냐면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무리함수가 되겠지. 그지? 무리함수는 저기서 y가 0보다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죠. 자, 그럼 잘 봐봐. 여기 이 역함수에서 범위가 이렇게 설정이 됐어. 그럼 어디 부분이 없어져? 요 부분 없어지지 않아? 그지? 요 부분만 살아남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역함수로 바꿔서 대칭이동을 했을 때 얘랑 대칭인 부분 여기였단 말이야. 여기 부분도 날아가겠지. 그지? 그래서 역함수의 그래프는 요렇게 초록색 남은 부분이 여기가 y는 루트 2x가 되는 거야. 요렇게 그려줘야 돼. 안 그러면 틀려. 왜냐하면 아까처럼 여기까지 내려오잖아? 그럼 얘는 함수야, 아니야? 함수 아니야. 왜? x 하나당 y가 두 개씩 나와버리거든. X 하나당 y가 무조건 하나씩 대응이 돼야 되잖아. 두 개가 대응이 되기 때문에 저렇게 범위 설정 안 하고 그려주면 함수가 아닌 그래프가 나와버려. 그러니까 항상 뭐부터 해줘야 돼? 역함수를 해주고 역함수의 범위부터 구해줘야 돼. 이거 진짜 중요해. 그래야지 무리함수 그리기가 편해요. 여기까지 알겠어? 무리함수는 어떻게 돼? 요렇게 둥근 형태가 나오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지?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유리함수 할 때도 x축으로 y축으로 이동했을 때 그래프 배웠지? 그지? 기본형만 나오진 않으니까 얘도 마찬가지. 이동했을 때 그래프 나올 건데 일단 요렇게 이거의 그래프에 대한 걸 볼 건데 요렇게 먼저 바꿔볼 거야. 얘가 보기 더 편하니까. Y는 루트 ax-p 플러스 q의 그래프야. 자, 이거 기본 형태는 y는 ax지. 아, y는 루트 ax지. 그러면 x축의 방향으로 얼마큼 이동했어? P만큼. Y축 방향으로는 Q만큼 이동을 했겠죠. 그지? 얘 저기 이항시키면 y-p, Q니까. 자, 그러면 a가 0보다 클 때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 자, 얘도 마찬가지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을 했다는 건 전체적으로 다 그렇게 이동을 했다라고 생각하면 돼. 여기서 정의역은 뭐였어? X bar X가 0 이상이었지. 0 이상이었단 말이야. 근데 P만큼 이동을 했네? 그러면 어떻게 돼? X bar X는 P 이상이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치역이 뭐였어? Y bar Y는 0 이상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치역도 Q만큼 이동을 해서 Y bar Y는 Q 이상이 되는 거야. 그럼 A가 0보다 작아. 그럴 때 어떻게 됐어? 0보다 작을 때 요거 어떻게 됐어? X bar X는 0 이하였지. 그러면 P 이하가 되고 치역은 똑같이 Q 이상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됐어? 그대로 이동을 해주면 되는 거고. 자, 그럼 얘는 쟤가 나왔어. Y는 루트 ax 플러스 b 플러스 c가 나왔어. 그럼 쟤 어떻게 해줘야 돼? 무조건 요렇게 바꿔줘야 돼. 요 형태로 바꿔줘야, 변형해줘야지 문제 풀기가 쉬워요. 그 변형하는 법만 한번 해볼게. 그래프는 안 그릴 거야. 그냥 정의역, 치역만 구할 거야. 자, 얘 정의역 구하긴 쉬워. 정의역 어떻게 돼? 이거 기본 형태가 뭐야? 기본 형태는 y는 루트 2x란 말이야. X축으로 얼마큼 이동했지?
마이너스 3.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는 3만큼 이동을 했어. 자, 그러면 정의역은 어떻게 되겠어? X bar X는 마이너스 1 이상이 되겠지. 그지? 그리고 치역은 어떻게 되겠어? Y bar Y는 3 이상이 될 거야. 맞아요? 맞죠? 자, 이번에는 얘를 볼 건데 얘는 안 보이지, 잘. 그지? X로 묶여있지 않잖아. 묶어주면 돼. 얘는 그냥 간단해. 그럼 어떻게 돼? 루트 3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로만 바꿔주면 돼요. 얘는 유리식보다 바꿔주기가 더 간단할 거야. 유리함수보다. 자, 여기까지 됐지? 그럼 얘 기본 형태는 뭐야? 기본 형태는 y는 루트 3x란 말이야. 맞아? X축으로 얼마큼 이동을 했고? 2만큼, Y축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을 했어. 그럼 어떻게 돼? 정의역은 x bar x는 2 이상이 될 거고, 그지? 치역은 y bar y가 마이너스 1 이상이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해됐어? 응. 이해됐지? 이게 무리함수의 가장 기본이야. 그리고 또 얘기하지만 내가 매번 수업 시간마다 강조하는 것 같지만 이거는 제일 기본적인, 그러니까 니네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그냥 고등학교에 이런 게 있어요 라고 소개 정도 하는 책이라서 공통수학 2는 실제로는 이거보다 양도 많고 문제도 훨씬 어렵거든. 제일 기본적인 문제들이야. 근데 기본적인 문제들 알고 있으면 나중에 풀기가 훨씬 편하겠지. 그러니까 예습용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공통수학 2 이걸로 끝. 수고했어.